대기오염 총량제를 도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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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소각장 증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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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공원 파괴하는 아파트 건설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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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청주 충북환경운동연합 등 충북도내 28개 시민환경노동단체로 구성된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충북시민대책위원회가 18일 오전 도청 서문 앞에서 발족식을 갖고 충북도의 전국대비 4% 경제 실현 목표를 미세먼지 40% 저감 실현으로 바꿔야 한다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미세먼지 충북시민대책위는 이제 충북도는 산업단지 조성, 대규모 투자유치, 아파트 택지개발 등 개발 일변도의 정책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13일 국회는 대기오염물질 총량관리제를 포함한 미세먼지를 막기 위한 8개의 법안을 통과시켰고 미세먼지는 이제 사회재난으로 인지할 만큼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이들은 충북도가 대기오염물질 총량관리제를 도입할 수 있도록 대기관리권역에 충북도가 포함되도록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사업장 배출 허용 기준을 강화하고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발령 시 자동차 운행 제한에 관한 충북도의 자체의 조례를 조속히 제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대중교통체계 개편, 버스 공영제 등이 먼저 시행돼야 도민들의 차량 이부제에 따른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미세먼지 충북시민대책위원회는 지난 7일부터 충북도청 서문과 청주시청 정문에서 미세먼지 저감 촉구를 위한 1인 시위를 진행하면서 대기오염 총량관리제와 사업장 배출 허용 기준 강화 조례 제정을 위한 서명운동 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cbMTV 경철수입니다.